네, 안녕하세요. 무공해 청년 블루스푼입니다. 오월달 어린이날을 맞아서요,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이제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밭에 와서 다시 한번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얼마나 농작물들이 자랐는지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름 배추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벌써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제 조금 지나면 뽑아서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 여기 보이는 건 온 국민이 다 알죠? 고추입니다. 이게 가장 뜨거울 때 고추를 따는 일이 굉장히 어릴 때부터 싫었어요. 그러나 이 시골에서 고추만큼 또 효자 노릇을 하는 게 없다는 걸 또 알게 된 이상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여기 쪽파도 이렇게 보이고요. 어, 저쪽 반대 방향으로 가면 감자도 굉장히 많이 지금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요거 우리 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많이 키우죠. 예, 노란 색깔 또 꽃이 폈는데 방울토마토죠. 굉장히 또 예쁘고, 옆에 있는 거는 우리 eggplant라고 하죠. 이 중학교 vocabulary 때 굉장히 쉬운데 많이 틀리는 가지입니다. Eggplant. 이쪽으로 넘어와 보면 감자는 이제 많이 컸습니다. 많이 자라가지고 이렇게 숲이, 아니 숲이 아니죠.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보이고요. 이 안에 한번 살짝 한번 봐볼게요. 감자가 실제 얼마나 컸나, 여기 보이시나요? 감자가 이렇게 나, 나오고 있습니다. 더 파헤치진 않겠습니다. 농사를 위해서 적당하게 또 오월에 비가 내려주고 또 따사로운 햇살이 이렇게 내리쬐주니 농작물들에게는 정말 쑥쑥 크는 어떤 육성 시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뒤에 마지막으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들을 또 요 틈새 시장인 이 길과 그리고 길 밑에 이 벽이죠. 그쪽에 있는 빈 땅에 그 시골의 농부들이 깨알같이 심은 옥수수인데요. 하나하나 먹는 재미도 있지만 심어서 키워서 자라나는 자연의 신비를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아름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생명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요. 또 어린 아이들에게는 또 이만큼 좋은 놀이터가 있을까 싶습니다.
넓진 않지만 꽤 다양한 농작물들을 심고 또 큰 소득은 아니지만 내가 직접 가꾸고 키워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행복감에 이렇게 농사, 밭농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아마 배추가 또는 감자가 수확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농촌학개론, 죄송합니다. 농촌학개론 블루스푼이었습니다.